출애굽기 십삼 장 무교절. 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. 이 절 이스라엘 자손 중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내 것이라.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내 것이니 성별하라 하심. 삼 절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오늘을 기념하라. 이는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날이라. 누룩 있는 떡은 먹지 말라 함. 사 절 오늘 너희가 나오는 달은 아빕월이라 함. 오 절 여호와께서 가나안, 헷, 아모리, 히위, 여부스 족속의 땅을 주시거든 이 달에 이 예식을 지키라 함. 육 절 칠 일 동안 무교병을 먹고 일곱째 날은 여호와의 절기라 함. 칠 절 칠 일 동안 누룩 없는 떡을 먹고 네 사경 안에는 누룩도 보이지 말라 함. 팔 절 그날에 네 아들에게 말하기를 이는 여호와께서 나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일로 인함이라 하라 함. 구 절 이것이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가 되어 여호와의 율법이 네 입에 있게 하라. 이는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인도하셨음이라 함. 십 절 해마다 규례를 지켜 행하라 함. 십일 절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기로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인도하실 때. 십이 절 처음 태어난 것은 다 여호와께 돌리되 처음 난 수컷은 다 여호와께 속할지니라 함. 십삼 절 나귀의 첫 새끼는 어린 양으로 대속하고 그렇지 아니하면 그 목을 꺾으라. 사람의 장자는 다 대속하라 함. 십사 절 후일에 아들이 묻거든 너는 이르기를. 십오 절 바로가 우리를 보내지 아니하매 여호와께서 애굽에 처음 난 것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죽이셨으므로 나는 처음 난 모든 수컷을 여호와께 제사하고 장자는 대속하노라 하라. 십육 절 이것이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가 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내셨음이라 함. 십칠 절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 하나님이 블레셋 사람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심 전쟁이 일어나면 백성이 두려워 돌아갈까 하셨음. 십팔 절 하나님이 홍해 길 광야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군대 지어 나옴. 십구 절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실 것이니 내 유고를 메고 나가라 하였음. 이십 절 그들이 숙곳에서 떠나 에담에 장막을 침. 이십일 절 여호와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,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심. 이십이 절 낮에 구름 기둥과 밤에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.